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종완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예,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 겸 한양대 부동산융합대학원 특임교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어, 뜻깊은 날입니다. 제가 거의 두 달 만에 예, 고종완티비를 다시 이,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음, 고종완티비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송구했다는 말씀과 이제 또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다짐을 함께 말씀드립니다. 예, 지난 시간 저희 회사가 <laughs> 이제 뭐 투자 유치라든지 여러 가지 일들로 제가 좀 몹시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음, 고종완티비도 운영을 뭐 중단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께서 문의도 주시고 또 걱정도 하셔서 어 저는 음 뭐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시고 또 기다려주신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좀 더 충실하게 더 알찬 내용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음, 이 급변하고 있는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급변하고 있는 부동산 시장, 주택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발빠르게 대처할 것인가. 아, 그러니까 현황을 진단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또 우리의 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순서로 진행할까 합니다. 어, 우선 추석을 앞두고 있고 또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있는데요. 예, 부동산 동향을 간단하게 좀 간략히 짚어보면 특징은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거래가 어, 급감하고 있는 어, 거래 절벽, 거래 가뭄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뭐 지방뿐만 아니라 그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철옹성 같은 강남이 아파트 가격이 이제 떨어지고 있다. 하락에 동참했다. 한마디로 집값 하락세가 음, 지방, 수도권, 또 서울, 그리고 서울의 중심의 중심인 핵심 지역인 강남, 서초, 우리가 알고 있는 대장주 아파트까지 가격 하락세가 확산되었다라는 점이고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만큼 이제 집값 상승세가 마무리되고 이제 하락세로, 꼭 하락이 아니더라도 보합 이하, 하향 안정세로 전환되었다라는 점을 이거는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문제는 여기서 어, 집값 하락이 언제 얼마만큼 떨어질 것인가, 이게 모두의 관심사인데, 음, 이 부분은 제가 다시 또 이어가려고 합니다만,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요인 열 가지 중에 보통 제가 열 가지가 있다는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중에 오늘은 다 얘기하기가 뭐하고 한 서너 가지, 그러니까 정책 변화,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여기에는 이제 대출 규제까지 포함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금 완화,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결국은 매도자 매수자 간의 힘겨루기, 예, 우리가 매도자 위주 시장인가 매수자 위주 시장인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이 얘기는 결국 집값 상승 기대감이 광범위하게 확산되었는가, 또는 반대로 집값 하락 기대감이 광범위하게 확산되었는가, 뭐 이러한 그 전망 의견에 따른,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를 비롯한 저 같은 전문가뿐만 아니라 시장에 참여하는 이 매매 희망자들이 어떤 생각이 더 기울어져 있나, 방점이 찍혔나, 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저희 고종완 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음, 저도 지난주 토요일에 예, 조선일보가 주관하는 트렌드쇼에 가봤더니 마지막 강의 파장인데도 불구하고 뭐 천 명이 넘는 천 명의 좌석이 꽉 차고 서서 듣는 분들도 꽤 있었거든요. 예상외로 많이 오셔서 저도 놀랐는데, 이때 오신 분들이 음, 질문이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이 앞으로 집값이 언제 얼마만큼 떨어집니까? 그리고 얼마만큼 떨어지면 언제쯤 또 나는 사면 됩니까? 또는 집을 가진 분들은 다주택자겠죠? 언제 지금 팔아도 됩니까? 이런 질문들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종완 티비를 다시 또 하게 된, 급히 마련하게 된 이유도 그런 곳에 있다라는 점을 또 알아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어쨌든 서울은 지금 이대로 가면 팔월 주택거래량이 천 건이 안 될 것 같아요. 지난 이월에 팔백십오 건이었는데 정확하게 사분의 일 토막이 난 상황이다라는 점을 알 수 있고, 이미 신문기사에 나왔습니다만 음, 지금 뭐 안양이니 시흥이니 동탄 이런 지역에 이미 집값이 빠진 지역들, 또 인천의 송도, 뭐 청라지구도 많이 나오잖아요. 한 삼, 사억씩 빠졌다 이런 얘기도 퍼센티지로 보면 거의 삼십 퍼센트 빠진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게 거래가 한두 개, 급매물 위주로의 거래라서 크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 그러나 어쨌든 예, 빠진 거래가 이루어진 것은 좀 사실이고, 또 확산 전이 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라는 점에서 예사롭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도 보니까 마곡이나 최근에 분당같이 일기 신도시, 지난 팔일육 대책에서 한마디로 직격탄을 맞았죠. 일기 신도시는. 그러다 보니까 일, 이억씩 떨어지는 매물도 나오고 있고, 뭐 마곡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서구의 중심이었잖아요. 그동안 오르기만 하다가 뭐 십삼억에 거래되던 뭐 아파트가 십억 원으로 떨어지니까 주민들도 뭐 불만이, 뭐 걱정이 크겠죠. 뭐 불만이 중개사를 에게 화살이 향하는 그런 일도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제가 중개사 편을 드는 것은 아닌데, 뭐 중개사가 팔으라고 해서 싸게 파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매수자가 없다 보니까 싸게 팔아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격을 낮춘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결국 살 사람이 없으니까 예, 거래가 안 되고 또 매물, 매매 가격이 급매물 위주로 하락하고 있는 게 현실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일기 신도시도 분당 일선도 비슷한 현상이고요. 음, 아시다시피 지난 팔 일육 대책에서 정부가 우선 에, 정책 얘기를 하자면 팔 일육 대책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팔 일육 대책을 보시고 많은 음, 전문가와 국민들이 좀 실망했다고 그럽니다. 사실 오늘 음, 팔 일육 대책 이후 부동산 시장 어디로 갈 것인가, 시장 흐름의 변화, 그리고 전망, 대응 전략에 관해서 제가 국민일보에 오늘 칼럼을 썼습니다. 예, 그래서 음, 오늘 이십이일자 칼럼에 나온 거라서 여러분 네이버나 다음에 고종완을 치면 검색하면 바로 검색이 되니까 시간 관계상 전문을 한번 읽어보시면 재건축 시장에 대한 전망은 확실하게 이해될 것으로 저는 예, 확신합니다. 우선 이제 얼마만큼 떨어질까에 대한 경기 예측 또는 시장 전망에 관해서 어, 지금부터 어, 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요인 또는 핵심 변화 요인이라고 해서 우리가 변수라고 줄여서 말을 하죠. 이에 대해서 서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정책입니다. 좀 전에 말을 하다가 잠깐 미뤘습니다만 팔 일육 대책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취임 백 일 만에 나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예, 하나는 음, 이백칠십만 호의 공급 확대 정책이고, 음, 두 번째는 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공공택지 개발이고, 그리고 규제 완화, 그리고 이제 세금 완화를 해주겠다 하는 내용이 핵심 내용입니다. 음, 우선 재건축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 재건축은 과거 경험을 보면 경기가 좋을 때는 말 그대로 대박이 나는 그런 고수익 사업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지금까지 재건축 투자를 통해서 뭐 길게 보면 손해를 보기보다는 이익을 본 사람이 많았다는 점에서 영원한 도시의 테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오른 것은 아니었어요. 내릴 때도 보면 가장 먼저 내리고 가장 많이 내렸던, 소위 말하면 지난 구십칠 년 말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생각하면 이 재건축 투자를 잘못했을 때 손해를 한 경우도 많았다 하는 것은 우리가 시사점이고 교훈으로 삼을만 합니다. 자, 이 정책이 지금 다 아시기 때문에 부연 설명은 좀 어렵고, 이 재건축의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합니다. 음, 이제 앞으로 서울 등 그 수원이나 인천, 또 부산, 대구, 광주, 대전과 같은 대도시의 재건축은 음, 이번 팔일육 대책으로 인해서 여전히 유망하고 소위 시장을 리딩하고 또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굳힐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분명한 사실로 보이고요. 다만 이번 대책에서 안전진단, 특히 정밀안전진단에 대한 안전구조 항목이 지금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뭐 삼십 퍼센트를 낮출지 사십 퍼센트 이런 부분이 좀 불확실했다는 점, 특히 재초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걸 어느 정도 뭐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하한선을 높인다고 했는데 부과 기준을 음, 이런 부분이 좀 확실하게 나오지 않은 점은 좀 아쉬운 대목인데 아마 연달아서 나올 것으로, 후속 대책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기 신도시는 재건축은 분당 일산 평촌 산본 등이죠. 중동 이런데 일기 신도시에 있는 주민들은 당분간 재건축이 매수 부족으로 좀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재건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 년 이상 장기간 소요가 되고 장기 보유했을 때 이익이 적어도 세 배 이상 났던 이런 점들을 좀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마스터 플랜이 수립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좀, 좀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려라, 버티게 하는 전략이 좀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음, 부동산 정책은 윤석열 정부에서는 재건축 재개발이 가장 수혜를 보고 도심 복합개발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면 한 사, 오 년 후에는 입주 물량이 증가해서 집값 안정, 시장 안정, 전세값 안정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다만 과연 이백칠십만 호를 윤석열 정부가 성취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은 이건 뭐 저도 알 수가 없죠. 예, 그러나 지금 대통령의 의욕을 가지고 또 원희룡 장관도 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그렇게 믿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정책은 부동산 가격을 좀 내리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좀 올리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특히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예, 금리입니다. 이제 두 번째 변수는 지금 금리는 이 점 이오인데요. 금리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많지만 요쯤만 말씀드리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금리와 부동산은 역의 관계에 있는데 금리가 올해 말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 점 이오에서 약 삼 퍼센트까지는 삼 점 오 퍼센트까지도 얘기가 나옵니다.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올해 말 또는 내년 초까지는 오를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럼 금리가 언제 이제 상승이 멈추는가 하는 게 중요한데, 미국이 금리를 상승을 멈추는 때가 우리도 동조화 현상 때문에 멈출 것입니다. 예, 금리는 물가 상승률과 연동되어 있어서 물가가 내리는 때, 이 물가가 내리려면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야 될 것 같습니다. 종전이. 현재는 그런 예측이 가능하고요. 그게 이제 결국은 올해 말까지로 이렇게 대부분이 학자들이 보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이제 올해 말 또는 내년 초까지 금리가 오르고 나면 그 다음에는 횡보하든지 보합으로, 아니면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이제 금리를 낮추고 예, 양적 완화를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는 순간 사실은 집값은 다시 적어도, 어, 다시 오르지는 못해도 적어도 내리지는 않거나 내리더라도 좀 적게 내릴 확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건 저의 생각이 아니라 예, 과거에 보면 금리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예, 영향력, 파급 효과라고도 하고 이를 기여도라고 하는데 이게 한 사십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은 좀 기억해 두시고요. 예, 두 번째 이제 대출 규제 이런 것들이 이제 디에스알 규제가 강화됐잖아요. 칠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일억 원 이상인 대출이 있는 사람은 이제 대출 받기가 어려워져. 단 예외가 있다면 생초자, 젊은 사람이 첫 집을 구입할 때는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까지 완화해 준다는 게 윤석열 정부의 대책인데, 이 생초자들, 그러니까 엠지 세대들도 금리가 오르는데 대출 규제를 완화주었다 해서 무작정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이, 그런 사람은 뭐 이렇게 어리석은 투자를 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겠죠. 뭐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다 보면 올해 말까지는 관망하라.
음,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금리의 변동 추이, 유동성이 다시 증가하는 이런 시기를 눈여겨보라. 이 금리를 내리고 나면 과거의 그 금리와 집값과의 관계를 보면 한 삼 개월의 시차가 있습니다. 일 분기. 그러니까 금리를 내리면 일 분기 이후에 예, 금리 인하와 유동성 증가 효과로 인해서 부동산으로 시중부동 작업이 재유입되는 경우가 많았다. 오늘 저의 강의만으로 예, 좀 듣는 그런 깊은 지식 중에 하나 이 말씀 드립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세금을 잠깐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윤석열 정부의 정책 중에 하나가 세금 인하입니다. 예, 세금은 세 가지 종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취득세만 지금 손을 안 보고 있는데 보유세인 종부세에는 이미 일 주택자는 물론이고 다주택자도 완화하겠다는 방침을 이미 밝혔습니다. 이거는 입법사항으로서 야당이 협조하지 않으면 이 부분은 좀 어렵. 세금 부분은 몹시 주목해서 들어야 됩니다. 세 번째라고 말은 했지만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가장 큰 변화 요인, 영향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다른 유튜브도 저도 봅니다만 이런 부분에 대한 지적이나 음, 교훈은 적어요. 예, 우선 이 세금 중에서 지금 취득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보유세, 특히 종부세, 일 주택자에 대한 종부세는 이미 완화가 되었고 아시다시피, 예, 그 다음에 음, 다주택자의 종부세도 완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는데, 좀 이 시행 시기는 입법사항으로서 야당의 반대가, 그러니까 야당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는 내년 오월 구일까지 한시적으로 다주택자 감면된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예, 제가 지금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아까 금리가 내리고 세금이 내리면 내년 중에라도 언제든지 부동산 시장은 서울 중심으로, 강남 중심으로, 용산 중심으로, 또는 인기 지역인 여의도나 목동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언제든지 다시 오를 수가 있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참 저도 예, 정부가 이런 실수를 안 하기를 바라는데 일, 이 년 정도는 집값이 하향 안정되는 게 우선 바람직합니다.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거품이 일, 이십 퍼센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거래가 정상화되면서 일, 이십 퍼센트, 강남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게 시장이 건전해, 건전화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지난 오 내지 칠 년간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사 내지 육 년간은 부동산 경기 사이클을 보면 좀 하향 안정되는 게 당연한데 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내리는 게 서울 중심으로 강남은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버블이 있다고 여겨지니까 버블이 빠지는 게 정상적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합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 유동성이 증가하고 그리고 세금, 특히 취득세를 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잖아요. 일 주택 삼 퍼센트, 이 주택 팔 퍼센트, 삼 주택 십이 퍼센트인데 이게 만약에 삼 퍼센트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면 돈을 가진 사람들, 여유자금을 가진 사람들은 대출과 상관없이 다시 부동산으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많고 두 가지가 될 것입니다. 하나는 음, 중산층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와 매매 가격이 저렴한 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갭투자에 나설 가능성이 크고, 예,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예, 재건축과 소위 말하면 음, 중대형 새 아파트를 매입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러니까 취득세 부담도 없고 보유했을 때도 종부세 부담도 없고 거의 없고 또 양도소득세 부담이 없으니까 코주부 중에서 코인이나 주식으로 가기가 어렵잖아요. 완전. 저 말 좀 이해됐죠? 요쯤 설명을 하고 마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앞으로 어, 윤석열 정부에서 재건축뿐만 아니라 세금 완화가 특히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금리와 정책과 관련이 됩니다만 금리 인하, 그 다음에 세금 인하 이런 것들이 완화가 언제 어느 폭으로 어, 이루어지느냐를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전략입니다. 여러분 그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무주택자는 올해 연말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어, 내년 봄에 집값이 만약 오르지 않는다면 적어도 한 일, 이 년 정도는 집값이 하향 안정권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다. 근데 혹시 중간에 집값이 급락하거나 폭락하는 현상이 나타나 그럴 가능성도 있죠. 네, 소위 말하는 복합불황이라든지 퍼펙트 스톰 같은 얘기죠. 실물 경제가 나빠져서 그런 현상이 온다면 이때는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도 좋을 것 같다. 다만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가급적이면은 에, 좀 내년 봄까지 좀 몸집을 줄여라. 슬림화하고 downsizing 전략을 펴는 게 좀 좋겠다. 옥석 가리기를 하라는 뜻이죠. 예, 그리고 만약에 금리가 다시 내리거나 세 부담이 완화된다면, 그리고 특히 정부가 에, 주임사, 주택임대사업자를 다시 복귀하고 여기에 세제상의 혜택을 준다면 음, 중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음, 소위 말하면 음, 장기적인, 그러니까 십 년 이상 음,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노리면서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장기 투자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제가 고종완 티비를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찾아뵙도록 하겠고, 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유념해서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